아시아 최고 모델에 도전하라. 세계 무대로 향하는 주인공을 찾는 2014 아시아 뉴스타 모델 컨테스트 페이스 오브 코리아. 아시아 14개국 신인 모델이 겨루는 제9회 아시아 모델 페스티벌에 출전할 한국 대표를 선발하는 무대입니다. 모델을 꿈꾸는 500여 명이 지원해 1, 2차 예선을 거쳐 35명이 경합을 펼친 뒤 최종 6명의 한국 대표 모델이 뽑혔습니다.
이번 2014 한국 대표는요, 500명 정도가 지원을 했고요. 오늘 남자 둘, 여자 4명이 뽑혔습니다. 우리가 1월 16일 날 아시아 뉴스타 모델 콘테스트 Face of Asia에서 출전할 대표 선수인데요. 14개국에서 약 80명의 모델들이 들어옵니다. 그 나라의 모델들을 보면 그 나라의 패션과 뷰티 산업의 발전의 척도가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신인 모델이 아마 그 기준에 들어있는 모델 아닌가 싶습니다.
이번 대회 심사 기준은 워킹, 포즈, 표현력, 드레스 심사, 캐주얼 심사 등입니다. 이규봉 심사위원은 자신감, 당당함으로 모델의 끼를 발휘하는 참가자에게 후한 점수가 주어졌다고 말합니다.
얼마만큼 당당하게 자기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지 그런 눈빛이라든가 그런 작은 동작 하나하나를 좀 유심히 봤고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본인의 자신감이 묻어나와야지만이 어떤 당당한 포즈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점들을 중점적으로 봤습니다.
한국 및 아시아의 패션, 뷰티를 아우르는 다양한 쇼로 구성된 아시아 뉴스타 모델 콘테스트. 모델의 개성을 돋보이게 하는 모든 참가자의 의상을 한국 패션 디자인 전문학교가 후원했습니다.
지금 한류에 대해서 많은 외국에서 저희 연예인들을 무척 사랑하시는 것처럼 이제는 한국 패션도 그 영향력을 발휘할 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한국을 대표하는 패션 모델들이 이제 세계로 나아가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하고 그 맥락을 같이 해서 저희 학교와 같이 패션쇼에 참여하게 된 거에 대해서 되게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2014 아시아 뉴스타 모델 선발대회에 출전할 6명의 한국 대표 모델. 앞으로 남은 기간 부족한 점을 보완해 한국을 대표하는 신인으로 당당하게 대회에 임하겠다는 각오를 다집니다.
앞으로 지금 부족했던 포즈나 워킹 등 연습을 집에서 많이 하고 이 기회를 삼아서 내 꿈을 이루고 싶어요.
네, 지금까지는 운으로 제가 뽑혔다고 생각하는데 앞으로는 한국 대표가 된 만큼 꾸준한 자기 관리와 표정 관리 그런 걸 통해서 제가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하던 운동도 계속 열심히 하고 이제 포즈라든지 표정 연기라든지 더 저만의 끼를 더 많이 살리기 위해서 연습을 많이 해야겠어요.
아시아 뉴스타 모델 대회는 범아시아적인 행사로 2014년 대회는 우리나라가 주최국입니다. 아시아 모델계를 이끌어갈 신인 발굴과 교류를 목적으로 우리나라를 비롯한 중국, 태국, 홍콩, 일본 등 14개국이 참여하는 아시아 최대의 신인 선발대회입니다. 14개국에서 80여 명의 모델이 참가하는 아시아 뉴스타 모델 대회 페이스 오브 아시아는 1월 16일과 17일 올림픽홀에서 아시아 최고의 신인 모델이 탄생하게 됩니다. 폼TV 뉴스 정성태입니다.